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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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예써블키즈의 백언니.
네, 저는 리얼스프 과학 선생님이에요.
네. 오늘 새로운 게스트가 오셨는데
반갑습니다. 네.
소개 직접 해주실까요?
아, 저요? 저는 이름이 박진국이고요. 이름이 진국이어서 리얼스프라고 하고요. 지금은 과학 선생님을 하고 있어요.
네.
네.
화장을 하고 나면 왜 이렇게 화장이 안 한 것 같이 지워져요?
음.
이런 질문을 받아서 제가 어, 그거는 뭐 다크닝 현상이라고 해서 이럴 수가 있다 설명을 하다가 아 그러면은 이거를 과학적으로 이유가 있을 텐데 그걸 설명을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어, 뭔가 쏙쏙 들어올까 싶어가지고 제 고모인 과학 선생님에게 연락을 취해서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네. 음.
근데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
네.
왜 그렇게 되는지?
네.
응.
아니, 저도 평소에 화장을 좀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어서 화장을 한 번 하고 그냥 막 고치진 않는데 시간이 지나면 화장이 다 날아가잖아요.
네. 그니까요.
네.
어.
날아가서 이제 맨살이 보이겠죠?
어.
다크닝이라는 현상이 일단 우리 피부에 딱 만, 만, 봤을 때 눈 밑 부분이 가장 심하게 되거든요. 여기 다크닝의 이 파트가 이제 눈 밑이 약간 어두워진다, 다크써클 생긴다 그런 말 하잖아요.
어.
여기 화장이 파운데이션이든 예를 들어서 뭐 비비든 간에 그런 제품들은 다 유분기가 많은 거예요.
음.
유분기는 기름기죠.
네.
근데 우리 기본적으로 이렇게 쉽게 생각해보면 튀김하죠, 튀김.
튀김.
맛있는 튀김을 하면 튀김 가게 튀김 하잖아요.
네.
그럼 처음에 그 튀김할 때 튀김 그 기름이 되게 맑고 투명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튀김이 딱 튀겼을 때 맛있는 바삭함이 좋거든요.
어. 어.
근데 그거를 하루 이틀 삼일 오랫동안 쓰다 보면 그 기름이 색깔이 갈색이 바뀌어요.
네. 맞아요. 기름이 어둡게 변하잖아요.
음, 네.
냄새도 되게 심하게 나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거를 기름의 산패라고 하는데 기름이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을 딱 하면서 산성으로 바뀐 거예요.
음.
그래서 색깔이 변하는 건 마찬가지로 기름은 양이 많잖아요.
어. 네.
근데 우리 화장품은 피부에 딱 얇게 발랐기 때문에 그 액체로 된 기름보다 오히려 공기 중에 노출이 더 빠르게 돼서 얇게 바르면 훨씬 더 표면의 면적이 넓어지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훨씬 공기 중에 산소와 빠르게 반응할 수 있죠. 그러면 아침에 싹 발랐다가 저녁이 되면 어때요?
음.
빨리 산화가 돼서 뭉글뭉글하게 뭉치는 거죠.
음.
근데 사실 우리가 가까이서 보면 더 자세히 보이지만 멀리서는 안 보일 수 있거든요.
음. 네.
그래도 조그만 알갱이들이 서로서로 뭉쳐서 모이가 되-, 모이게 되면 멀리서 봤을 때 또는 가까이서 봤을 때 어둡게 보이는 거죠.
네.
퍼져 있던 것들이 뭉치면은 어두워지는 것처럼 다크닝이라고 해요.
어. 어. 어.
네.
일단 쿠션은 발림성이 좋아야 되잖아요.
네.
왜냐면 들고 다니면서 발라야 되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유분이라든지 유화제를 되게 많이 넣어서 이렇게 딱 발랐을 때 뭉치지가 않아서 두드리면 빨리빨리 옮겨지게끔 되기 때문에 오일이 많이 들어가겠죠.
음.
그리고 이런 제형 같은 경우에는 건조하니까 겉으로 보기에 촉촉해 보이고 싶어서 에센스 같은 걸 많이 넣어놓으니까 또 기름이 많겠다.
음. 네.
그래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은 정말 하드한 이렇게 되직한 거를 쓰는 편이거든요.
음.
어차피 스킨케어를 하기 때문에 스킨케어랑 파운데이션이랑 섞을 것까지 생각을 하고 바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게 저도 모르게 이 다크닝을 막기 위해서 노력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음.
어.
어떻게 하면 이 다크닝을 좀 최소화할 수 있을까요?
아, 지금 되게 좋은 말씀 하셨는데, 이 다크닝이라는 게 기름기 유분이 이렇게 뭉쳐지면서 공기 중에 산화가 된 게 더 도드라져 보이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럼 뭉치는 걸 방지한다거나 아니면 최대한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하는 걸 막는 방법이 있겠죠.
음. 음.
네, 그, 그러면은 근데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하는 데 이- 앞서서 사실 공기 중에 산소는 기름기도 있지만 수분이랑도 더 잘 맞아요.
그거 어떻게 막아요?
예를 들어서 유분기가 있는 이곳에 수분이 충분하게 펼쳐져 있으면 기름기가 오히려 공기 중에 산소와 결합하는 것보다 오히려 공기 중에 산소와 수분이 더 만나기 잘하니까 산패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죠.
음. 네. 오.
겨울 같은 경우에는 되게 건조해서 화장이 뜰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또 여름 같은 경우에도 땀 때문에 땀이 수분이다 보니까 더 뭉치거든요.
네. 네. 어.
그럼 그럴 때는 더 오히려 화장이 그냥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오버가 되면은 좀 번짐 때문에 좀 피부가 좋아 보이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수분을 충분하게 보충해줄 방법.
음. 음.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 기초 화장 부분에 있어서 뭘 신경 쓴다면 그것 때문에 오히려 뭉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기초 화장을 잘해야 된다?
음.
수분을 잘 보충해준다?
음. 어, 제가 듣기에는 다크닝을 완벽하게 백 퍼센트 막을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려면 파우더만 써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액체 상태로 주로 쓰게 되니까 제일 좋은 거는 기초를 잘하고 너무 유분지지 않은 쿠션이라든지 너무 이렇게 끈적끈적한 걸 쓰기보다는 좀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기초 충분히 잘 하고 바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 어쨌든 기름이랑 공기랑 바로 닿게 하는 것보다 수분으로 감싸서 기름이랑 어, 산소랑 덜 닿게 해서 다크닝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맞나요?
맞습니다. 와.
이렇게 오늘은 다크닝에 대해서 와, 왜 내가 화장을 하고 나면 화장이 다 지워지는 걸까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정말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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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네. 다음 콘텐츠가 궁금하시다면 예써블키즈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